야, 너희들 모두 오랜만이지? 오늘은 내 신작에 대한 프레젠테이션 같은 영상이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새로운 신작! 이거 찍으려고 방학 내내 일했어. 아무튼 돈을 좀 들여서 찍을 거야. 스태프들도 데리고 배우들도 모아서 찍을 신작. 이번에도 히어로물이거든. 근데 약간 소시민적인 히어로야. 작은 동네에 일어나는 그런 범죄라던가 약간 그런 문제에 개입하는 주인공의 이야기. 아무튼 그런 건데, 주인공 디자인은 약간 이런 느낌. 그 디자인의 컨셉은 요 피스 마크, 평화의 상징인, 그리고 사랑을 뜻하는 요 하트. 사랑과 평화의 히어로. 그래서 아마 히어로 이름은 러브 피스 정도로 하지 않을까 싶어. 주인공은 내가 연기할 거야. 쫄쫄이 입으려고 살도 방학 동안 20kg 뺐어. 러브 피스. 연기 톤은 어이 너희들 약간 이런 내 평상시에 그런 히어로 약간 할 때 목소리, 목소리 깔고 하는 연기는 아니고 좀 나대는 히어로 느낌으로 할 거고, 히어로가 아무튼 1인 히어로 체제는 아니야. 두 명이서 같이 싸우는 거야. 주인공 히어로가 있고, 그러니까 러브 피스가 있고, 그 약간 파트너 같은 게 나오게 하려고 조수, 사이드킥. 사이드킥 같은 경우는 여자애로 할 거야. 여자의 사이드킥이 있어. 그리고 이제 관제실 같은 데서 CCTV 같은 걸 모니터링 하면서 주인공에게 상황을 보고하는 그런 친구 또 나오게 할 거고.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셋이서 이제 동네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내용으로 일단 할 거고, 분량은 20분에서 30분. 최대한 좀 밝은 영화를 목표로 하고 있어. 슈트는 원래는 헬멧으로 해서 외주를 통해서 만들려 했는데, 좀 힘들어져가지고 내가 만들지 않을까 싶어. 러브 피스. 네.
촬영은 10월 말쯤에 들어갈 것 같고 지금은 시나리오 작업하고 있어. 파일럿 애니메이션을 지금 제작할지 말지 고민 중이야. 만들어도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어쩌면 단편이 올라오기 전에 뭐 이번 달 내로 파일럿 애니메이션을 먼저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내 작품들 최초로 약간 러브라인 같은 거 좀 낼 거야. 여주인공이 나와. 그 사이드킥 여자애는 여주인공은 아니고 어디까지나 그냥 동료 같은 느낌이고 여주인공을 따로 낼 거야. 사랑과 평화의 전사인데 약간 사랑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여주인공이 있을 예정이야. 아무튼 이래저래 준비하고 있어. 정말로 멋있는 히어로 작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로 나 멋대로 약속하고 다녔거든. 그래서 이번엔 진짜 진심으로 만들 거야. 뭐 예전에도 진심이 아니었냐, 예전에는 진심이 아니었냐고 묻는다면 뭐 그건 또 아니 그렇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튼 이번에는 금전적으로도 뭐 또 정신적으로도 좀 여유가 생긴 느낌이라서 아무튼 재밌게 만들어 볼게. 많이들 기대해줘. 히어로 러브 피스. 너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달려갈게.